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에는 월드 밀알 선교합창단 지휘자 이다윗 목사님, 월드 밀알 솔로이스트 앙상블 찬양연주회 디렉터 유경화 집사님과 인터뷰로 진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뉴욕에서 찬양하면 밀알 합창단인데 그 지휘하시고 우리 솔로이스트 집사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도 반갑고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다윗 목사님 나오셨는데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뉴욕에 우리 같이 생활하면서 뉴욕의 넓은 바다도 보고 또 푸른 하늘도 보면서 하나님을 같이 찬양할 수 있게 섭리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올해도 저희들이 변함없이 카네기홀에서 찬양대 축제를 하게 되는데 우리 합창단의 행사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 뉴욕 교계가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는 그런 찬양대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밀알의 그 솔로이스트를 대표하시는 유경화 집사님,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한번 인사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밀알 선교합창단의 유경화 집사입니다. 이번에 또 찬양 대축제를 위한 또 기금 마련을 위한 또 저희들 전공자들이 모여서 하는 음악회를 맡게 됐는데 또 이렇게 좋은 방송에서 저희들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그 13번째 카네기홀에서 찬양 대축제를 하게 되어 11월 2일 날 하게 되는데 이것은 어떤 분이 출연하시고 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느 분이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2014년 찬양대 축제, 이것은 매년마다 저희 월드밀알 선교합창단이 주최가 돼서 일을 지금 해오고 있고요.
네. 네.
그 출연진은 첫째 우리 이제 월드밀알 선교합창단, 여기에 혼성합창단이 있고 여성합창단이 있습니다.
네.
이 두 팀 플러스 월드밀알 심포니 오케스트라 같이 연주하게 되고요.
네.
매해마다 저희가 이제 해외에서 또는 미국 내에서 초청 팀을 같이 찬양하게 되는데 올해는 한국에 있는 그 CTS 기독교 TV 방송국에 소속되어 있는 권사 찬양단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분들이 한 100명 정도 한국에서 오게 되고, 그다음에 캐나다에 있는 밴쿠버 그 시온 선교 합창단이라고 있습니다.
100명이요? 네. 네. 네.
그 팀이 또 한 100명 정도가 어린이와 함께 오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뉴욕에 있는 목사 합창단이 있습니다.
네.
또 뉴욕에 있는 장로 성가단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 두 팀이 남성팀으로 연합으로 해서 한 70명에서 한 100명 정도 인원이 또 동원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같이 찬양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쪽 지역에 있는 그 아틀란타 쪽에 있는 피아니스트 이유진 씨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분이 이번에 오셔서 오케스트라와 같이 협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무대에서는 나왔던 모든 사람들이 한 500여 명 정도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분들이 같이 연합으로 합창을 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듣기만 해도 아주 매머드 합창단이네요.
네, 하여튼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을 드리려고 인원수도 좀 제가 많이 동원해서 찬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맨하탄에 있는 그 카네기 홀에서 하게 되는데 입장권은 어떻게 되나요?
예, 저희가 매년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또 찬양을 같이 드리자고 많은 분들을 초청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는데 뭔가 이 세상 음악 연주하듯이 이렇게 입장료를 내고 한다는 것이 좀 저희 마음에 좀 부담이 있어서 전부 100% 초대권으로 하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모든 분들이 누구나 와서 마음에 있는 분들은 같이 와 찬양할 수 있도록 100% 초대권인 거로 무료입니다.
무료입니까? 그러면은 그 카네기 홀에는 그 사용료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이제 사용료를 내게 되죠. 그래서 저희 경비 마련하는 것 때문에 매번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시는데, 저희는 100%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근데 이 일은 제가 만들어낸 일이 아니고 먼저 하늘나라 가신 저희 어머님 윤영애 권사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네.
근데 그분의 하시는 방법이 모든 그 경제적인 문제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너희들은 오직 열심히 중심을 다해서 찬양만 해라.
네. 네.
이게 이제 그 기본 방침이셨기 때문에 저희도 그 신앙의 유산으로 받아들이고 그 일을 지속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후원하실 분들은 이제 후원을 이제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소개해 주시면 좋겠네요.
저희 합창단으로 선교 헌금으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선교 헌금으로 받아서 후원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 카네기홀에서 열리는 월드밀알 찬양 대축제 2014 거대한 행사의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찬양 연주회가 열리게 되죠. 월드밀알 솔로이스트 앙상블 찬양 연주회 디렉터를 맡고 계시는 유경화 집사님께 이제 마이크를 옮겨서 여쭤보겠습니다. 월드밀알 솔로이스트 앙상블, 이건 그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찬양하게 되는 느낌이 드네요.
아무래도 다 전공자들이니까요.
네.
예.
어떤 분들이 나오셔서 찬양하게 되시는지.
저희 외부 분들이 아니고 저희 밀알 선교합창단 단원이에요. 단원인데 단원들 중에서 지금 여기를 다니는 학생들, 또 여기서 전공하고 또 여기서 스테이하는 분들 해서 이제 요번에 출연진이 한 25명 정도가 돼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건 오케스트라까지 합쳐서인데,
네.
저희도 이게 좀 한지가 좀 몇 해 됐거든요.
됐죠? 네.
예, 했는데 요번에는 기존에 하던 방법하고 조금 다르게 준비를 했어요.
네. 어떤 방법으로?
그동안은 조금 약간, 그러니까 뭐 솔로들 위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정통 성가 이렇게 해서 이제 가끔 악기가 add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번에는 흡사 또 열린 음악회 같은 스타일로 그래서 저희들 뉴욕 저희들 그 단원 내에 또 오케스트라도 있지만 앙상블도 있지만 요번에는 독일 밀알에서 세 분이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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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그다음에 방콕 밀알에서 또 트럼펫도 오고 그래서 저희들 기존에 있는 단원들하고 또 그분들하고 합치니까 웬만한 그 오케스트라 구성이 좀 돼서 반주를 오케스트라 반주 들어가게끔 예, 그래서 좀 약간 무대를 조금 이렇게 입체적으로 쓴다고 할까요?
네. 와우. 네.
그래서 이번에는 솔로보다는 듀엣, 트리오, 뭐 악기 앙상블 이런 식으로 하고 마지막에 지금 방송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또 서프라이즈가 조금 하나, 예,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또 비장의 무기가 또 있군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은 듣는 것도 듣는 거지만 눈으로 봐야 되는 것도 굉장히 또 자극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뭐 여러모로 저희들이 또 그렇게 준비하면서 저희들도 발전하는 거고 또 오시는 분들도 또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티켓을 팔아야 되고요.
네. 네. 네.
기금 마련을 하니까. 그래서 그 티켓을 사가지고 오셨을 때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저희들도 준비에 대해서 이번엔 조금 더 입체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곡들도 기존의 어떤 그런 정통 클래식보다 요즘들 많이 부를 수 있는 곡들, 예, 그런 위주로 좀 준비했습니다.
예, 그 정도 출연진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연주하는 찬양 연주회를 보려면 한 50불에서 100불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좀 그러고 싶었는데요.
네.
예, 요즘 우리 뉴욕 사정이 다 여의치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20불로 정했습니다.
그렇게 싸게.
네. <laughs> 그래서 좀 많이, 물론 표 팔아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게요.
물론 요즘 뭐 음반 들을 수 있는 음반들도 많지만 또 라이브로 들을 땐 또 다르지 않겠어요?
네. 그럼요. 네.
예, 좀 부탁드립니다. 많이 와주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유경화 집사님 노래하는 걸 듣고서 매번 들을 때마다 큰 은혜를 받고 있는데, 네, 너무 영감 있고 또 음악적으로도 성숙도, 완숙도가 좀 너무 높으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아이고, <laughs> 그렇게까지는 아닌데요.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터뷰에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 밀알을 섬긴 지가 이제 20년째 됐어요.
네, 20년이나 넘었어요.
예, 예. 제가 미국 오자마자 어떻게 밀알을 만나게 되면서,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영감 있는 찬양이라는 게, 저희들이 물론 음악적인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기도하지 않으면 그 찬양의 깊이를 알 수 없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를 밀알 선교합창단을 통해서 섬기면서 배워서 아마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모습이라도 갖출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시군요.
기대가 되는 그 찬양 연주회인데 언제 어디에서 열리는지.
네, 이번 달 10월 25일, 26일 양 이틀 동안 토요일, 주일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25일은 롱아일랜드 연합감리교회, 거기서 7시에, 7시 하고 그 다음날 주일은 뉴욕 중부교회, 예, 거기서 6시 반에 주일날은, 예, 그렇게 시작합니다.
오후 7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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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군데에서 이렇게 따로따로 하게 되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그 롱아일랜드 연합감리교회는 그쪽 교회에서 저희 요번 이 행사를 후원하시면서 초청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또 그쪽은 또 조금 코맥이라 좀 멀다 보니까 그쪽에선 또 이런 또 찬양에 들을 기회가 없으시니까 아마 여러모로 좀 저희들을 초대하신 것 같아서 저희들이 거기 가서 하고 또 이제 그 다음날 중부교회는 또 이제 뉴욕에서 저희들 찬양을 하게 되는 거죠.
지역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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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아일랜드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롱아일랜드 연합감리교회에서 하게 되니까 10월 25일 오후 7시에 거기 모여서 찬양 연주회를 감상하시고 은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플러싱 베이사이드 기타 지역은 뉴욕 중부교회, 거기 오후 6시 30분 주일날이네요.
네네. 네. 네네.
거기 가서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축제를 지금 앞두고 있는데 우리 이다윗 목사님 여러 가지 방송도 하시고 지휘도 하시고 참 요즘 수고 많이 하시는데 큰 대회를 두고 큰 행사를 앞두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큰 대회, 큰 찬양, 우리도 찬양 대축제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그렇게 표현해 볼 수 있는데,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면 큰 찬양이 있고 작은 찬양이 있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로지 우리 인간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좀 이렇게 표현을 그렇게 해보게 되는데, 좀 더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대자를 좀 붙여보고는 합니다.
네. 네.
제가 찬양할 때마다 항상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세는 먼저 하늘나라 가신 저희 어머님 윤권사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게 찬양이 인간이 인간을 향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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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주파수에 맞춰줘야 된다고 하시는 겁니다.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영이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진행하고 또 기도하고 마무리하는 이런 기본적인 자세가 꼭 필요하다라고 항상 말씀하셨기에 이번 찬양대 축제도 저희들 전 단원들이 릴레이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네. 네. 금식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네, 1인당 일주일에 3끼니씩 하루를 금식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뿐만 아니라 이번에 그 찬조 특별 출연하시는 그 CTS 권사 찬양단, 네, 그렇습니다.
한국에?
또 밴쿠버 시온선교 합창단, 또 뉴욕 목사 합창단, 뉴욕 장로성가단 전부 다 같이 릴레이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참여하는, 준비하는 자세가 영이신 하나님 앞에 영적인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마음으로 금식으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밀알 선교합창단이 지금 제목이 뉴욕에도 있고 뭐 한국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월드 밀알 선교합창단이 있고 그런 조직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28년 전에 뉴욕에서 뉴욕 밀알 선교합창단이라고 창단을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활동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가지고 우리 단원이었던 분들이 이제 공부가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면서 한국에도 좀 서울 밀알 선교합창단을 세우면 어떻겠느냐, 그런 아이디어들이 나와서 그것이 스타트가 돼가지고 그다음에 일본 동경, 또 태국의 방콕 뭐 등등 지금 현재 20개국에 22개의 합창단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음. 네. 네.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전체 통틀어서 월드 밀알 선교 합창단이라고 부릅니다, 저희가.
음. 그러면 각 지역에서 또 그 나름대로 준비하고 연주회 하고 이런 활동을 계속 하고 계시겠네요?
그렇죠. 각 지역별로 지역 사회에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다가 1년에 두 번을 저희가 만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한 번은 여름에 찬양 선교를 한 군데 정해서 그 장소로 모여듭니다.
아, 선교지에 가서.
그렇죠.
네.
예.
음.
그래서 지난 여름에는 저희가 이제 베트남하고 캄보디아를 다녀왔고요.
베트남, 캄보디아,
네. 그 전에는 몽골을 다녀왔고요. 이런 식으로 매해마다 선교지에 가고, 그 다음에 가을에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카네기 홀에 같이 제가 모이는 거죠.
몽골. 네. 네.
그래서 올해도 해외에서 이번 찬양대 축제를 위해서 약 70명 정도의 단원들이 모여듭니다.
음. 아.
그래서 우리 뉴욕 팀하고 그 70명 해외에서 오신 분들하고 합쳐져 가지고 한 150명 정도가 저희 합창단이 찬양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금 뭐 뉴욕에서 밀알 선교합창단 모르시는 분은 소위 말하면 간첩인데, 이제 앞으로 혹시 어떤 특별한 계획이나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우리 이다윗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뭐 특별한 계획은 사실 저희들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일을 감당하겠다는 마음이 있는데, 이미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 어머님인 윤권사님께서 이렇게 월드 지회를 세우시고 또 합창단 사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적인 일을 이미 지도해 주셨고, 더 나아가서 이제 저희가 선교 찬양을 하면서 보니까 저희가 다닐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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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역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네.
그래서 그거를 극복할 수 있고 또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예수님이 하신 방법대로 제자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월드밀알 찬양 신학교를 세워서 찬양을 좀 더 체계적으로 영적인 그런 찬양을 교육 훈련시켜서 그분들을 찬양 선교사로 파송하는 겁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세계적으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사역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뉴욕에 찬양 신학교를 세우고 그 찬양 신학교를 지금 세 학기째 지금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진행하고 계시네요.
네네. 지금은 미약하지만 앞으로 더 이렇게 활발하게 돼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많은 우리 월드 밀알 지회에서 보내주는 그 찬양 신학생 후보생들을 뉴욕에서 받아서 훈련시켜서 다시 되돌려 보내는 그런 사역을 제가 하려고 열심히 준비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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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스는 어떤 클래스가 있는지 대표적으로 몇 개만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찬양 신학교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예. 그것은 그 현지에 있는 분들이 어떤 지역은 교육을 좀 받으신 분들이 좀 있고요.
네.
또 어떤 분들은 전혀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찬양이라는 것은 뭐 배운 사람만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못 배웠다고 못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맞춰드려서 훈련을 시켜드리려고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음악적으로나 또 교육적인 수준이 높으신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훈련시켜드리고 또 교육적인 수준이 낮으신 분들은 또 그 상태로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잘 끌어내서 할 수 있도록 그 작업을 맞춰 해드리려고 제가 쉽게 말해서 커스텀 메이드를 만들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이제 나도 월드밀알 선교 합창단의 단원이 되고 싶다. 이제 이런 분이 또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또 누구한테 문의를 해야 되는지 좀 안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격이라는 이제 조건이 나오게 되는데 저희 합창단은 한 번도 음악적인 오디션을 해서 합창단을 뽑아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백성을 내가 나를 위해 지었다.
네.
이유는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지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찬송을 잘할 수 있는 달란트를 주셨다고 저희들은 100% 믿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세상에 음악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음악을 이용해서 찬양을 하다 보니까 음악 수준이 높은 사람만 찬양하는 것으로 잘못 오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지만 성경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찬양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악 잘하는 사람은 음악적인 좋은 달란트를 이용해서 또 찬양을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것 뿐이죠.
네.
근데 음악적인 기준으로 레벨을 정하다 보니까 음악적으로 잘하면 찬양이 좋고 음악적으로 잘 못하면 찬양의 수준이 낮은 것처럼 평가하는 우리 기준이 있는데 이것을 깨는 의미에서 저희들은 음악적인 그런 오디션을 하는 방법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믿음이 좋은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와서 찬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합창단에 연락해 주시면 저희들이 마음 모아서 같이 찬양할 수 있습니다.
네. 합창단 연락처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소는 43-57 162 스트리트 플러싱입니다.
네. 네. 네.
네, 그곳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모이는 시간은 혼성 합창단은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반에 오셔서 식사하시고 또 같이 찬양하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여성 합창단이 있는데 그 팀은 매주 수요일 아침 10시입니다.
네.
오셔서 같이 찬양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겠습니까?
전화번호는 718-460-5108입니다.
네. 718-460-5108.
네, 맞습니다.
그렇죠? 누구 전화번호인가요?
이것이 우리 회관 전화번호고요.
회관 전화번호.
네네.
네. 그리고 주소는 43-57 162 Street.
맞습니다.
네, 162가 선상에 그 월드 밀알 선교센터 안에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다윗 목사님께서 말씀을 잘 해주셨고 우리 유경화 집사님 마무리 한번 해주시고 인터뷰를 좀 마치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 찬양 대축제에 참석하실 수 있으면 지금 빨리 오셔서 오셔서 연습하시면 좋고요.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까? 네.
또 저희들이 또 이런 데 참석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아니라 각 교회에서 그래도 성가대에서 찬양대에서 활동하신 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편이에요.
네.
근데 교회에서 찬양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
어떤 메리트가 있을까요?
조금 더 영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조금 퀄리티가 저희들이 좀 적은 교회에선 할 수 없는 좀 큰 곡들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 접할 수 없는 그런 곡들도 하면서 약간 어떤 성취감도 있고 또 이렇게 이런 마음이 모인 사람들이 같이 찬양하니까 글쎄요, 맨 처음엔 별 기대 않고 오셨던 분들이 돌아서시면서 악보를 들고 나가면서 연습해 갖고 와야겠다고 그래서 굉장히 의욕이 생기셔서 보이는 저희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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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욕이 생기는군요. 네.
그래서 아마 오시면 그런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챌린저를 받고 가실 수 있고 또 이렇게 좋은 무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돼서 아마 앞으로 신앙생활 하시는데 좋은 추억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힘도 되고요.
20년 활동하신 분의 간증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는 11월 2일 주일 저녁 8시 맨하탄 카네기 아이작스탄 홀에서 열리는 13번째 월드 밀알 찬양 대축제 2014, 그리고 이 축제 기금 마련을 위한 월드 밀알 솔로이스트 앙상블 찬양 연주회를 준비하고 계시는 지휘자 이다윗 목사님과 디렉터 유경화 집사님과의 인터뷰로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